반영구 통증 완화제 사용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반영구 통증 완화제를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먼저 권장된 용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여 부작용이나 피부 자극을 피합니다. 처음 사용하는 연고는 작은 부위에 패치 테스트를 진행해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사용 전과 후에는 손과 연고를 바를 부위를 깨끗이 세정하여 감염의 위험을 줄입니다. 연고는 눈, 입 등 민감한 부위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권장된 사용 시간과 방법을 반드시 따릅니다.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 경우 연고 사용을 피하고 필요시 전문가와 상담합니다. 연고를 지나치게 많이 바르지 않으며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합니다. 사용 후 피부가 자극받지 않도록 주의하고 필요시 보습제를 발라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연고 사용 중 이상 반응이 있을 경우 즉시 사용을 중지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강의 이벤트 중 구글에서 눈썹 톡톡을 검색하세요.